신경외과 전문의 김관식입니다. 주변에서 나 디스크 환자네 또는 나 협착증이 있다고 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디스크 질환 환자와 척추 협착증 환자는 차이가 있습니다. 디스크는 척추뼈와 척추뼈 사이에 존재하는 연골로 뼈와 뼈가 움직일 때 신발 밑창처럼 충격을 완화하는 말랑말랑한 구조물입니다. 디스크 환자는 이런 말랑말랑한 연골이 딱딱해져서 쿠션 역할을 못해서 움직이거나 할 때 허리 통증이 있거나 딱딱해진 디스크가 척추관 안에 있는 신경을 압박해 허리 통증이나 엉덩이, 다리, 발에 통증을 유발하는 병입니다. 반면 협착증은 신경이 지나가는 길이 좁아지는 것을 말합니다. 척추관이 고속도로로 말하면 뻥 뚫린 4차선 도로로 신경이 지나가야 되는데 이게 1차선 국도나 오솔길로 바뀌어 신경이 못 지나가고 정체되어 통증이 생기는 것입니다. 주로 퇴행성으로 나이와 관련되어 척추의 인대나 뼈가 두꺼워지거나 하여 허리, 엉덩이, 다리, 발 등으로 통증이 유발되는 질환을 말합니다. 허리 디스크는 퇴행성 디스크 질환과 디스크 탈출증으로 구분됩니다. 퇴행성 디스크 질환은 연골 자체에 문제가 생긴 것이라 허리 움직임과 관련된 경우 숙이고 필 때 허리 통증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디스크 탈출증은 디스크 일부가 원래 위치에서 벗어나 척추신경을 압박하여 허리 또는 엉덩이, 다리에서 저리거나 당기거나 찌르거나 베이는 것 같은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척추관이 좁아진 경우로 일정 거리, 시간을 걷거나 하면 엉덩이, 다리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허리 숙이고 걸을 때는 공간이 약간 넓어져 통증이 경감되어 오래 걸을 수 있습니다. 반면 허리를 펴고 걸을 때는 공간이 작아져 엉덩이, 다리로 통증이 생기는 증상이 악화됩니다. 넥타이를 꽉 매고 있을 때 좀 걸으면 숨이 차듯이 척추관 협착증 환자에서 1시간 30분, 15분, 5분 정도 일정 거리를 걸으면 통증이 유발되어 한 번씩 쉬어가고 쉬어가고 하는 증상이 척추관 협착증입니다. 원인은 다양합니다. 체질적으로 약하게 태어났을 수도 있고 무리한 육체 활동을 장기간 하면서 척추 디스크나 관절, 인대가 퇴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떨어져 다치면서 디스크나 척추뼈, 인대에 손상을 줘서 진행하기도 합니다.
허리관리, 허리 질환 발생을 막을 수 있는 경우는 바닥에서 생활하는 좌식 생활은 피하고 침대나 등받이 있는 의자에 앉는 것이 보다 좋습니다. 또한 순간 번쩍하고 물건을 드는 행동 등은 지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례로 젖은 이불을 세탁기에서 꺼내거나 김치냉장고에서 무거운 김치통을 들거나 어린이를 번쩍 들어 올리는 것과 같이 순간적으로 허리에 무리한 행동을 반복적으로 하는 것은 좋지는 않습니다. 허리가 많이 아프면 당연히 허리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진단이 쉽겠지만 허리는 통증이 없는데 엉덩이나 다리 쪽의 통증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주로 엉덩이부터 다리 쪽으로 쭉 타고 가는 통증의 경우는 척추신경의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무릎, 발목, 관절 단독으로 붓거나 통증이 있는 경우 척추 질환보다는 관절 자체의 질환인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나무의 살을 만지는 것과 같은 감각 저하나 무릎, 다리, 발에 힘이 떨어지는 것과 같은 근력 저하의 경우는 척추신경 이상 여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방치 시 회복이 안되는 신경 손상을 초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디스크 질환의 경우는 비수술적 치료가 효과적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약물치료, 주사치료, 도수치료, 신경성형술, 고주파열 치료술 등과 같은 수술 아닌 방법은 다 비수술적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면 척추협착증의 경우 경도나 중등도의 경우는 비수술적 치료가 효과 있는 경우가 많으나 중등도, 고도 척추협착증의 경우는 수술적 치료를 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비가 있는 경우, 대소변 장애가 동반된 경우는 바로 수술해야 하며 충분한 치료를 받았는데 효과가 미비하여 일상생활이나 직업활동이 힘든 경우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장기나 조직을 넓게 제거하는 것은 수술이고, 시술은 조직 제거 없거나 작은 부위만 제거하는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단히 수술은 피부를 좀 자른다고 생각하고 시술은 바늘과 같이 피부를 조금만 찔러서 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가지 비수술적 치료 중에는 노력 대비 큰 효과를 보는 신경성형술, 고주파열 치료술 등이 있습니다. 신경성형술의 경우 작은 카테터를 이용하여 통증을 유발하는 위치 또는 척추관 내에 직접 약물을 주입하는 방법입니다. 전신 마취 없이 국소 마취로 병변 부위에 직접 통증이 경감되는 약물과 염증을 줄여주는 약물 등을 혼합하여 사용하는 경우로 출혈 없이 디스크나 인대, 뼈의 제거 없이 짧은 시간 안에 환자 본인에게 큰 피해 없이 통증을 경감시켜주는 방법입니다.
고주파열 치료술의 경우 작은 바늘을 디스크에 찌른 후 기계를 보며 위치를 확인하고 열을 가해 디스크 내 내부 압력 감소 및 통증 신경의 둔화를 유발하여 통증을 경감시키는 방법입니다.